하나 있었네.
오, 피카츄, 꼬멍이.
할 수 없다. 얘 잡아 했어.
이거 이불 하나.
나 처음에 나 노트북 없는 줄.
이가 많이 있어요. 어휴.
한 마리 잡아.
이불 하나, 이불 둘, 이불 세 마, 이불 네 마, 이, 이불 다섯 개요.
세상에.
이,
이것 봐!
나 이불 다섯 개예요. 헐, 나 이불 다 보는 다섯 개야.
나도, 나 토벌 없는데? 어, 이것도 있었네.
근데 이어지가 더 못, 오, 오, 와, 이어지 보입니다.
이따가 아이스 긁어야겠다.
와, 신기하다. 오, 멋있네. 어, 귀여워. 꺼내 난다고.
난 얘네들 입어야지.
이어지가,
뭐야?
잠깐만요.
나 너무 시작하고 싶다.
나도.